맞아, 이번엔 좀 생각보다 맛있는 그림이 안 나오긴 해. 삼, 이, 일 들어오세요. 우와! 나?
방 구경시켜달라 했지.
<laughs> 자, 레이슬로프님,
아, 어서오세요.
아, 아, 네.
네, 워스트 코스님,
네.
이세계 하렘 촉수물님.
예.
오케이. 약간 따분한 지금 광챔스를 플레가 살려줄지. 팀 풀콘스 플레페이스 좋다. 서로 해저드 미러전입니다. 야, 확실히 플래티넘부터는 해저드 유저가 있어요. 자, 플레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해저드에다가 에코 캐서디 아나 브리입니다. 누워있는 느낌의 해저드 조합이고요. 어, 여기도 누워있어. 여기는 투포킹에다가 해저드 위버바티. <laughs> 위버바티를 하게 되면은 성공권은 없어요. 팔풀콘즈 성공권 없이 뭔가 변수가 나야 됩니다. 레일건 변수가 나야 돼요. 아이고, 힐 밴 맞고. 어, 그래도? 자, 좀 더 봐야 됩니다. 자, 소전, 어, 소전 변수 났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똑똑한 망치 선수가 아나로 변수를 못 내주면, 오! 야, 보는 맛 있네. 잘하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똑똑한 망치 선수의 어깨가 약간 무거워지죠. 아, 우리 팀은 아나 브리인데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이 아니니까, 아, 이거는 탱커 싸움 좀 도와주는 느낌으로 가야겠다. 확실하게 밀어, 밀어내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오델리아! 자, 에코 따줍니다. 어휴, 화면 전환 뭐야? 아니, 플레들 야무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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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헤드들끼리 미러전. 어, 팔도 병 너무 좋았고, 팔도! 그림 너무 좋죠? 자, 걸렸나요? 아, 걸렸습니다. 어, 근데 수비도 너무 좋았고. 자, 빨아들였죠? 빨아들였죠? 위버! 대위버! 이걸 살립니까? <laughs> 자, 나노 강화제 톤으로 뭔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거 나노 해저드 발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면 나노 에코나? 자, 아, 아 약간 무책임한 일벤. 아, 벽수면! 자, 비상! 아, 나노 강화제 비켜, 비켜나갔고 오버클럭! 와, 불사 너무 지렸구요? 자, 근데 집결? 집결? 아, 근데 법방시로 위주로 올려주고 있고요. 아, 벽에 방밀 막히고 비상! 비상! 어? 위버 바티로 이거 지금 너무 잘 견뎠는데? 딜러진 조합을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딜러 조합을 아예 그냥 트레이서나 겐지를 넣고 해야 될 것 같아. 이 바티 위버가 뒤에서 생각보다 너무, 너무 잘 버텨주고 있고, 똑똑한 망치 선수의 어떤 스킬 세트들이 좀 뭔가 이쁘게 안 들어간 느낌이 나서, 야, 확실히 보는 맛이 좀 있네. 자, 이 얘기 들었나요? 자, 헤루키에다가 겐지 벤처. 자, 자, 이러면 바티스트 초비상입니다. 자, 오델리아 초비상. 지금부터 오델리아는 대바대를 해야 돼요.
어? 아, 헤로키의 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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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견디나요? 아, 그렇지만 본인들끼리 물고 빨 때 본대가 터져요. 예, 아, 그쵸. 자, 위버바티 본인들끼리 물빨 하는 사이에 본대가 다 터졌어요. 아, 날아다녀, 날아다녀요. 아, 조합을 이깁니다. 오, 얘 왜 이렇게 잘해, 얘네? 아, 얘네 플레 맞아? 아, 루시오 캐릭터 왜 이렇게 잘해요, 얘네? 자, 캐서디까지 넣어서 받아칩니다. 근데 이게 겐지 벤처 루키면은 캐서디도 못해요. 어? 자, 캐서디 많이 빨렸고, 자, 다 흘리고 있고, 레이슬로프도 앞에서 드리블해주고 있고, 자, 옴니가 앞에서 킬 땁니다. 자, 그랬더니 브리기테, 자, 위버의 벽을 느꼈죠. 자, 브리를 완전 받아치고요. 자, 파라, 그죠? 섬광 잘 넣었죠? 자, 비트로 약간 결단 내야 돼요. 비트 다이브, 비트 다이브, 비트 다이브, 비트 다이브. 킬 나야 돼요, 킬 나야 돼요, 킬 나야 돼요. 오늘 킬이? 어? 자, 파티 걸렸고, 레이슬로프! 궁 대박냅니다. 자, 그렇죠. 되게 좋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앞쪽에서 생각보다 이득 교환을 많이 본 플랫페이스입니다. 어? 팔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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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도? 킬 더 내면? 더 내면? 팔도! 야, 확실히 이게 플래티넘이라 픽 변경이 빠르다. 캐서디 브리 바티면은 이거 겐지 벤처에도 안 죽거든요. 파라까지 있기 때문에 파라가 있는 게 킥이에요, 진짜. 자, 레이슬로프 홀딩 해주고 있고, 방울 빠졌어요, 방울 빠졌어요, 방울 빠졌어요. 아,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여요. 자, 턴 잡아야 돼, 턴 잡아야 돼. 용검으로 집결 빼고 그 다음에 벤처공 가야 됩니다. 집결 뺀 다음에 용검 가야 돼요. 어, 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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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도. 와, 레이슬로프 너무 잘 가갖고. 아! 집결. 자, 집결 빠졌습니다. 자, 이러면은 벤처공 봐야죠, 벤처공 봐야죠. 아, 벤처가 약간 애매한데요, 벤처. 아, 오델리아 드리블 미쳤습니다. 드리블 너무 좋아. 아니, 오델리아! 오델리아! 어휴, 파티 뭐야? 자, 플랫페이스 비상. 조합 변경 빠르게 해야 돼요. 자, 포워드 있는 상황. 이거 자칫하면은 이번에 비트 다이브 하고 들어올 때 팔도 선수가 묶어주고 이 가시에 포워 갈 수 있거든요. 자, 비트 다이브 가겠죠? 자, 근데! 아, 궁 대박! 미쳤다, 팔도! 와! 팔도 question mark 지렸다, 진짜. 와! 진짜 팔도랑 온유마크 플레이 지렸다. 와! 야, 이거 진짜 지렸다. 아니, 비트다이브에다가 벤처공 가는 거였는데 팔도가 기다렸다가 빨았어. 파라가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포화 써가지고 콤보가 됐어요. 루키 겐벤으로 다 들고 온 거 되게 신박했거든요, 플랫페이스. 근데 이 풀콘즈 쪽에서 갑자기 맥브리바티에다가 파라 든 거는 킥이야, 킥 진짜. 아니, 위버 뺀 타이밍이 기가 막히긴 했어. <laughs> 지금 얘 풀콘즈가 누워있는 걸 잘해. 저걸 깰라면은 저 브리바티가 저 단단한 애들을 보내야 돼요. 우주입니다. 아, 준호 아나입니다. poking인지 다이브인지 알 수가 없는 벤처가 좀 붕 뜨거든요. 자, 반면에 리퍼 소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팔도가 약간 받는 압박이 세질 수도 있어요. 아, 메이 갑니다. 자, 완전히 누웠어요. 얘네 또 누워요. 아니, 풀콘즈는 힐러들이 바뀌었는데 또 누워있어요. 저 솔저 메이 하는 거 보세요. 또 누워, 하루 종일 누워있습니다. 아, 레이슬로프! 아니, 이 뭐죠, 이분? 아니, 솔직히 키리코 입으면 탱커 던지고 싶어요. 어? 방울! 아, 궁 대박! 와, 이거 오델리아 판단 지렸다. 와, 진짜 만점짜리 방울. 와. 자, 옴닉. 자, 옴닉. 아, 수면총 너무 좋아서 똑똑한 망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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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도! 팔도 잘못 꺾고, 팔도! 아니, 저걸 마무리 못하나요? 아, 나노? 어? 오델리아! 아니, 오델리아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뒤에서? 별동대 오델리아! 아니, 오델리아가 킥이네 이분이. 오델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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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아니, 방울부터 지금 어, 구성! <laughs> 야! 준호에다가 조준경 가야 됩니다. 근데 이럴 때 옴닉이 뒤돌아서 그렇죠! 옴닉! 와, 갈린 인원을 너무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아, 풀콘즈 많이 말리는데요. 많이 말리는데요, 풀콘즈. 쟤네가 애매하게 분할 운영하니까 혼자 뒤돌아가지고 몸, 물몸의 애들한테 궁 박았어. 자, 레이슬로프 궁 최근 믿고 앞에서 견디죠. 와, 구손 지리네. 와! 자, 근데 걔도, 아, 근데 걔도 못 견디죠. 거점 터치 되나요? 거점! 거점! 아! 비상! 풀콘즈 궁 두 개 누르고 씨나인! 아, 비상이에요, 비상! 에? 오델리아? 에? 어? 어, 오델리아? 어, 약간 좀 급발진이죠, 이거? 예, 이게 플레이행동이에요, 여러분들. 저 사람이 다이아 못 가는 이유, 이런 것 때문이에요. 아, 팔도 로드호그로 갑니까? 이거 약간 그 느낌이네. 그냥 아예 본인이 자원 받고 상대 해저드 위주로 끌어주겠다. 힐 밴? 아, 근데 구손이 이게 <laughs> 스킬 두 개 날린 거거든요, 구손 하나로 지금. 자, 어, 팔도! 자, 키리코 잡았습니다. 자, 이제 뭔가 프리해요. 스코스. 아, 자, 두 명, 두 명. 옴니! 아, 뒤돌아서 이걸. 어? 야, 막턴인데 이거 어떡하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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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떻게든 막았습니다. 자, 여기 열었고요. 자, 여기 힐러궁 두 개. 자, overclock, nano cloak. Kill 나야 돼, 킬 나야 돼. 오버, nano cloak, nano cloak. Nano cloak kill 안 나면 안 돼요. 아, 비상! 딜러 폭사!
비상 삼 대 빵이라뇨. 아니 얘네 둘 잘하네 지금. 오! 뭐지? 뭔가 어? 뭔가 멋이 안 났는데. <laughs> 오델리아랑 하렘 촉수물이랑 찢어지자. 얘네 누워있잖아. 플레 디비전 하자. 자, 레이슬로프 퀸으로 갑니다. 어? 이거 로드호그가 나오니까 뭔가 좀 벽을 느꼈나요, 해저드가? 근데 이거 애매한데요, 조합이? 위버 아나의 퀸 트레 캐서디? 이거 뭔... 여기도 마찬가지긴 해요. 바티키리코에다가 솔저 솜브라에다가 로드호그? 자, 어, 네, 구선을 끌어. 오! 샤니 꾸루또! 암살 좋았죠? 하나 더? 하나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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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맞춰서 다이아인데, 진짜. 어, 바티 약간 던졌는데? 어? 어? 본인이 던졌는데? 어? 오델리아 baiting? 자, 이러면 약간 애매해지죠? 변수가 필요합니다. 네, 석양 빨라요. 석양 빨라요. 이게 약간 호재예요. 자, 이세계 하렘 촉수물 이거 끌어줄 준비하고 있죠? 끄는 영웅들. 자, 끌린 사람 내가 끌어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와, 해킹 당하는 거 바로 끌어주는 거 보세요. 너무 좋았죠, 방금 플레이. 아, 근데 아, 세미소사와 팔도의 포커싱으로 샤니 꾸루떡이 퇴근! 어, 점점 살아납니다. 예, 오창섭 있는 팀이 이긴다. 어, 마우가? 마우가 픽 괜찮죠? 좀 상대 아나도 없겠다. 나쁘지 않은 픽이에요. 어, 생생모 깔아줬고, 아, 너무 혼자 했어요. 솔저 프레딜, 솔저 프레딜, 프레디, 프레디. 어, 에임 좋아, 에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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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착? 어? 옴닉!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아니, 피 많아, 피 많아. 왜, 왜 이렇게 먹으러 와? 아니. <laughs> 아유, 아니, 일 한타 일 트롤에 얘네들 플래티넘 바로 해저드 합니다. 아니, 이게 가위바위보 싸움 개심해. 얘네가 픽폭이 넓네. 아, 엠피 너무 잘 들어갔어요. 어, 근데 엠피? 와! 와, 미친! 와! <laughs> 이걸 위버와 석양이! 옴닉! 옴닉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오창섭! 콤비네이션을 보여줬지만 결국 남는 건 오창섭! 점점 밀려요. 이게 아, 오델리아가 아나를 들고 왔잖아요. 이게 왜 들고 왔냐면, 아니 상대 마오가 있으니까 마오가 스킬 꽂아주려는 거거든요. 심지어 우리의 오창섭이라면은 이거 힐 밴 수면 다 들어간단 말이야. 오! 자, 아, 뭐 쏘져주는 줄 알았네요. 자, 어쨌든 간에 한탄 흘려냈고, 자, 나노마가 가나요? 자, 나노마가? 어? 와, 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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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와, 미친 공격이 들어가서 다 먹혔어, 다 먹혔어, 진짜. 이거 받아치는 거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아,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오! 샤니 꾸로똑 진짜 너무 잘한다. 얘 뭐냐? 어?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야, 샤니 꾸로똑! 야, 진짜 뭐야? 자, 꾸로똑이 일단 만들어준 한타입니다. 플랫페이스 정신 차려야 돼요. 또 기대해도 되나요? 오오오오오, 얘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얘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오? 아니, 위버만 판 이유가 있네. 아니, 가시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어? 지금 준비됐거든요 약간? 어? 아, 근데 엠피가 체급이 여우길 엠피죠. 근데 이거 약간 기분 나빠요. 지금 플레 페이스는 어떤 궁도 안 썼거든요. 근데 플레 디비전은 지금 자기들 화물 운영, 화물 운영을 잘못해가지고 궁 두 개 눌렀단 말이에요. 어, 근데 팔도? 어? 팔도 궁 잘 들어갔나요? 일 인궁이거든요? 레이스로프 견디나요? 견뎠고! 팔도 잡나요? 어? 어? 법방시로? 법방시 길 막았고! 어? 좀 더 봐야 돼요. 화물 누가 홀딩하고 있죠? 옴닉! 야, 옴닉이 화물 너무 잘 끌어줬죠 이거? 자, 플레 디비전 비상, 플레 디비전 비상, 플레 디비전 비상! 비상! 플레 디비전 비상! 와, 아니 진짜 얘 왜 이렇게 잘 끄냐. 아니 씨. <laughs> 아니 얘 개 잘하네 <laughs> 진짜 위버. <laughs> 어? 와, 벽 센스 다 흘렸고 다 흘렸고. 아니 벽 센스 뭐야 레이슬로프. 어? 아 레이슬로프. 오, 오창도 잡았고. 아니 레이슬로프 진짜. 레이슬로프 얼마나 견디는 거야 레이슬로프. 와! 레이슬로프! 레이슬로프 스노볼 개세게 굴러요 지금 이거. 아! 와, 레이슬로프 지금 스노볼 개세게 굴렀어요. 자, 마지막 한타 변수가 필요해요. 여길이냐 나무냐. 아, 이거 제가 보기엔 여길이거든요. 상식으로는 나, 여길이 맞아요. 근데 얘가 뭘 할지 모르겠어요. 와, 옴닉 와중에 암살하고 여길 여길 이 미터 여길 비상! 이 미터 여길! <laughs> 플레 디비전 비상! 다 해줘야 돼 진짜. 오창섭. 오? 오창섭? 야, 끌어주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샤니 쿠로토! 와, 마지막에 어? 그래도? 오? 아, 이, 오? 오? 아니 이 세계를 줬으면 뭔데? 자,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왜냐면 방금 한타에 생각보다 플레 디비전이 궁 잘 채워가지고. 자, 어, 팔도? 화물에 본인 혼자 있으니까 이거 궁 써준 거죠? 버티는 용도의 궁극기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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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몰라요. 이거 몰라요. 진짜 몰라요. 이거 진짜 몰라요. 어? 수면총? 아, 오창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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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상! 아! 씨나인! 뭐하나요! 아우! 다 만들어놓고 이거를 씨나인 하나요? 아, 제타스럽다 진짜. <laughs> 와, 이거 지렸다 진짜. 와. <laughs> 플랫 개재밌네. 와, 엔딩 진짜.